안녕하십니까. 1분 영어 문법 뽀개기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40초의 시간을 드릴 테니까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 두 개를 올바르게 고쳐보세요. 시작! 딩동댕. 문법적으로 틀린 부분을 올바르게 고치셨나요? 정답은 how가 in which 또는 that으로 고쳐야 됩니다. 다음에 두 번째로 where이 which가 돼야 되겠죠. 물론 이 두 개의 정답은 how를 없애고 where를 없애고 그냥 놔둬도 됩니다. 왜냐하면 생략이 가능하거든요. 이거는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which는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생략이 가능하다. 전치사 in 다음에 목적어가 앞에 있는 the body가 되거든. 그래서 선행사가 빠져나가 버려서 목적어가 빠져나가 선행사 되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된 거죠. 그리고 여기 link란 단어하고 to가 있습니다. 아침에 지금 6시에 일어나서 강의 준비해서 영상을 올리다 보니까는 목소리가 좀 그래요. Link A to B. A를 B와 연결하다. 좀 목소리가 듣기 불편해도 이해를 하세요. 이 숙어를 외우시고 그러면 해석을 해보면은 10대들의 몸은 are changing, 변하고 있다. 그러나 so 동사 주어입니다. 여기서 is 다음에 반복되는 changing이라는 단어가 생략이 되었어요. So 동사 주어. The way, 그 방법도 또한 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way 다음에 완전한 문장이 올 때, 자, 이 문법이죠. way 다음에 in which, that 주어 플러스 동사 완전한 문장입니다. 이거 계속 반복적으로 강의해 드립니다. 이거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way to 부정사, way of ing, 동사하는 방법 이렇게 사용하고 그 다음에 way 다음에 주격 관계대명사 오는 구조도 나와요. 이렇게 이런 부분도 여러분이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비교해서. 그래서 they는 청소년들이죠. 그 다음에 their identity, 정체성이죠. 그들의 정체성과 self-worth는 자존감, self-esteem으로 바꾸어도 됩니다. 그들의 정체성과 그들의 자존감을 그들이 살고 있는 몸과 연결하는 그런 방법도 또한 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시겠죠? 한 번 더 해석해 드리면 10대들의 몸은 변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이 그들의 정체성과 자존감을 그들이 살고 있는 몸과 연결하는 방식도 또한 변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way는 이거 강조합니다. 계속해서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 있죠. 이 부분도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관계대명사도 제 진실의 방에 MJ 영문법의 관계대명사를 좀 바쁘지만 틈틈이 지금 강의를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MJ 영문법 들어가셔서 관계대명사 편 강의를 들어보세요. 굉장히 쉽게 설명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부분 본문을 위에 거를 가지고 인용을 하면은 the body, 자, which they live in이죠. 여기서는 전치사 뒤에 목적 앞으로 빠져나갔으니까 the body 선행사로 빠져나갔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그죠? 물론 이 자리는 that이 가능합니다. that도 돼요. 그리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in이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그럼 in which가 되죠. They live. 고등학교 교과서에는 내신에서도 이런 부분은 강의를 자주 합니다. 저도. 자, in which. 이때 in이 앞으로 빠져나올 수 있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in이 전치사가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which는 생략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렇게는 쓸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that일 때 혹은 주격 관계대명사 that일 때, 특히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은 전치사 뒤에는 연결해서 쓸 수가 없습니다. 이거 무조건 외워놓으세요, 이거. 그리고 where 이 부분 in which를 한 단어로 where로 써도 됩니다. 아시겠죠? 그럼 the body where they live 해도 됩니다. 이 문법 꼭 기억하세요. 학교 문법, 이거는 학교 내신 시험이든 아니면 여러분이 모의고사 지문을 보든 간에 이런 구조를 확인하게 될 거니까 확실하게 문법을 챙겨두세요. 오늘 제가 드린 이 문장의 내용은 쉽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여러분이 얻어가야 될 문법이 분명히 있다는 거. 제 문법 강의를 반복해서 계속 들어보세요. 물론 문법이 굉장히 힘드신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시간을 두고 차근차근히 밟아 올라가세요. 제 영문법 들어가서 차근차근히 밟아서 복습하시고 또 복습하세요. 왜냐하면 영어를 못하시는 초급자라고 너무 스스로를 실력을 낮추시면 안 돼요. 조금씩 조금씩 해서 실력을 올리시려고 생각해요. 항상 초급자의 범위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초급의 범위를 넘어가야만이 진짜 영어를 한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그래야지 좀 약간 넓은, 폭넓은 영어를 보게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 지금 이 강의를 만약에 듣는 중학생이나 고등학생이 있다면 실력을 반드시 단계적으로 올려야 됩니다. 그러면 차근차근히 그냥 강의만 듣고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해를 하고 난 뒤에 암기를 하세요. 문법은. 아, 이런 문법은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완전히 외워버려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문장에 적용해야 돼요. 그 과정이 없으면 절대 문법은 정복이 안 돼요. 여러분들 걸로. 아시겠죠? 그리고 단어도 제가 계속 올려드리니까 나중에 내년쯤 되면 단어가 시리즈별로 단계별로 다 완성됩니다. 여러분 사전 없이도 언제든지 휴대폰으로 단어를 볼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릴 테니까, 체계화 시킬 테니까 단어 공부 열심히 열심히 해보십시오. 그러면 일반 성인들도 회화할 때는 도움이 많이 되고 토익하는 분들도 엄청나게 도움이 될 겁니다. 자, 오늘 하루도 저도 새벽에 일어나서 준비해가 영상을 올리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오늘 새로운 출발을 즐겁게 하시기 바라고 열공하십시오.